평범한 고등학생의 아침 등교는 신경 쓴 헤어스타일, 내 미모를 강조할 안경, 나의 패션 센스를 보여줄 수 있는 후드티, 나의 지적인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, 고등학생이라면 세상과 단절할 수 있는 스마트폰과 이어폰, 이 정도면 완벽한 등교. 다시 경기영상과학고 학생의 아침 등교는 사랑합니다. 즐겁다. 설레는 마음으로 나의 반을 찾는다. 오 반, 육 반, 칠 반, 아니 아니, 여긴 연출과. 방송문화예술의 연출가를 양성하는 방송영상연출과, 빛과 색사운드 분야의 아티스트를 양성하는 방송촬영조명과, 에이치디 영상 미디어 콘텐츠 제작 전문가를 양성하는 방송미디어과, 스마트 앱 개발 전문가를 양성하는 스마트 영상통신과, 전문 무대 디자이너를 양성하는 방송무대디자인과, 총 다섯 개의 과로 구성되어 있다. 모든 과들이 모인다. 슬레이트 치고 레디 액션! 조명이 켜지고 지금 이 분위기와 가장 잘 어울리는 음악을 틀고 음악에 몸을 맡긴다. 혼자 추기엔 민망하다. 볼륨을 더 높이고 다시 음악에 몸을 맡긴다. 자, 이제 내 미래를 찾아보자. 안 보인다, 내 미래. 다시 비전스쿨에 참여한다. 간지럽다. 재밌다. 나의 미래를 생각해보았다. 어렵다. 근데 재밌다. 내 꿈을 발표한다. 쑥스럽다. 역시 재밌다. 보인다, 내 미래.
대한민국 고등학교 이 학년 꽃다운 나이. 낭랑 십팔 세 돌도 씹어먹을 나이. 이 학년 첫 다짐, 공부를 시작한다. 책을 읽는다. 마이크로폰은 음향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기기로 소리를 제일 처음으로 받아들이는 부분.
야, 뭐하냐, 붐 들어.
맞다. 영상은 실전이다. 영화 방송 제작, 무대 분장, 연기 실습 등 전공 교과 수업의 비중이 높아진다. 여러 과목을 융합하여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프로젝트 수업이 이루어진다. 영상 제작 프로젝트 수업은 토론을 통해 시나리오가 선정되면 촬영 포지션을 정한다. 연출, 촬영, 녹음, 미술, 이번엔 연출로 한다.
전 카메라 든 오빠가 멋있던데.
촬영으로 한다. 촬영 편집을 통해 과제 해결 능력과 협동심을 키운다. 학교가 끝났다. 세상과 단절할 수 있는 스마트폰과 이어폰을 꽂고 청소를 한다. 잠깐 음악이 떠오른다.
다양한 동아리 스트레스 다 날려버리고 체육대회 호수제 영상제 독서 상품제 매일매일이 행복해.
빨리 하고 동아리 갈 거다.
고삼이다. 고삼이다. 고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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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삼이다. 모든 고삼이 이럴 줄 알았지?
경기영상고는 공채 취업과 자격 취업에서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으며 특성화고 중 수도권 사 년제 진학률 최상위를 자랑한다. 경기영상고 학생들은 이 정도야.
이제 준비됐니?
나는 지금까지 준비해온 것을 되돌아본다. 전공 실습 기자재를 통해 현장 실무 기술력을 높였다. 육십육 일 동안 멘토의 조언을 들으며 스스로 학습하는 습관을 들여왔다. 아이티큐, 지티큐, 한국사, 전기기능사, 캐드 등 자격증을 준비했다. 국영수 보충 수업, 공무원, 공기업반 수업을 통해 경쟁력을 키웠다. 이제 성공할 일만 남았다.